북미주 자유수호연합에서 국제인권운동가이며 북한 인권운동가이신 수잔 솔티 여사를 모시고 북한 인권에 대해서 강연회를 갖기로 했습니다.
11월 20일 애틀랜타 한인회관에서 북한 인권의 어머니 수잔 솔티 초청 강연회가 북미주 자유수호연합회가 주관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강연에 앞서 기자들과의 간담회에서 솔티 여사는 북한 인권에 관한 여러 가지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평생을 지금 북한 인권을 위해서 인권운동가로 활동하시는 수잔 솔티 여사를 어렵게 초대를 했습니다. 특히 동남부 지역의 인권 문제라든가 이런 게 좀 그동안 기회가 없어서 소개할 시간이 없었는데 많은 분들에게 북한 인권에 대한 어떤 현 실태를 들을 수 있고 저희들이 어떤 지식을 좀 얻을 수 있는 좋은 정보를 마련하는 시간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개회 선언하겠습니다.
허무맹랑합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북한 인권이 자유로워야 저는 평화 통일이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하는 것이 감사드리고요.
주민들은 생존권마저도 보장받지 못하고 있는 자유수호연합회의
100여 명 이상의 한인들과 북한 인권에 관심을 가진 다양한 현지인들이 함께 참여함으로 북한 인권의 실상과 변화에 큰 관심을 보였는데요.
Tragically, for decades, our governments have emphasized the nuclear threat
솔티 여사는 북한 주민의 인권을 향상시키는 방법으로 북한을 위한 기도와 탈북민의 후원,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했습니다.
Of the rice 아버지 자유북한.
오는 12월 중순에 유엔에서 북한 인권 결의안이 채택될 예정입니다. 이 기회에 우리 아틀란타 지역의 동포 여러분께서 북한 인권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우리가 더욱 참여함으로써 북한 인권이 하루빨리 개선될 수 있도록 기대가 되는 그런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앨라배마tv 서길자였습니다. cuckoo 몽고메리 334-239-9996 쇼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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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쇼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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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누구도 나를 붙잡아 주질 못했다. 남자는 차가워야 한다. 안 되면 되게라! 하이테크 언더웨어.